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어티비입니다. 오늘은 아레나 육을 한번 가볼 건데요. 지금
덱
덱은 이거고요. 지금 카드가 별로 없어서 아레나 오여서 일단 한번 해볼 거예요. 지금 제 헬로펫이 자꾸 이상하게 하네요.
닭입니다, 닭.
더 말하지 말랬지. 소리 줄여.
야, 그럼 나 못해. 그럼 이렇게 할 테니까 봐.
이렇게 해야 화질이 잘 나오네. 지금 핸드폰으로 몇 번째 영상이라 아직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흔들릴 수도 있으니 이해 좀 해주세요. 소리, 소리 켜.
아, 가지.
아,
헬, 진짜.
지금 기사를 놔야 되는데 벨들이 넣고요. 가스를 넣습니다. 아주 효율적인 방법을 쓰고 있는데 벌레는 어떻게 막죠 지금? 이럴 땐 파보를 씁니다. 여러분들도 저희들을 따라해 주시면 백 퍼센트 아레나 육을 갑니다. 아, 아, 난리 났네. 어, 타워 한 개는 줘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서든데스는 안 갈 거고 백 퍼센트 이깁니다, 이거. 질 수가 없어요.
자, 지금 상태를 땄습니다. 오늘, 오늘은 음, 아레나 육을 갈 때까지 영상을 찍을 거고요. 자, 한 판만 더 하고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덱 좀 바꿀게요. 어, 댓글에 지금 페카덱을 하라고 <laughs> 써있는데요. 민지님, 페카덱을 하세요. 아, 민지님은 지금 저희 영상을 도와주시는 한번 멤버고요. 일단 멤버라고 칩시다. 워터티비도 음, 저희 멤버라고 볼 수 있죠.
말해도 돼. 아, 일단 벌룬. 근데 상대방이 오 레벨이네요.
지금 말하시는 분은 민진티비입니다.
근데 상대방이 오 레벨이어서 좀 쉽겠네요. 와.
야, 야, 충,
일단 빨리 저장해, 저장. 야, 배터리 없어.
충전해, 충전! 충전! 저기 회색 충전기. 회색, 회색, 회색. 저 회색.
아, 잠깐만. 좀 친구가 이상하게 해서.
잠깐 뭐 좀 고치고, 하, 뭐 좀 고치고 왔습니다.
오, 다 깼습니다.
일단 저는 상크를 노릴 겁니다.
네, 저 이 학년입니다.
저도예요. 그냥 찍는 거입니다.
욕하지 마시고,
제가, 제가, 아, 제가 친구 아레나 구 올려준 사람입니다.
제가 꿈이 게이머여서.
참으로. 그래서 제가 상크는 그냥 따고, 그냥 이깁니다. 보세요. 상크 쌌죠?
저 다음, 영- 다음 영상은 아레나 구로 오겠습니다.
나 구로 오겠습니다.